전액대출 하우징입니다. 오늘은 부천 오정구 고강동 인테리어 좋은 전액대출 쓰리룸 소개합니다. 계약금 백만 원만 준비하시면 전액대출과 추가 여유자금 대출까지 진행해드립니다. 내부는 넓고 시원한 거실과 대면형 주방이 있으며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다용도실, 드레스룸 있습니다. 옵션으로 각 방마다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 실링팬, 매립등, 시스템장 시공되어 있습니다. 지하철 원종역 도보와 버스로 십일 분, 초등학교 삼 분, 중학교 고등학교 도보 십 분, 호수공원 산책로 도보 팔 분 거리에 있어 자녀 키우기 아주 좋은 현장입니다. 혹시 기존 대출 있어서 내 집 마련 못하시나요? 입주금 부족해 고민하시나요? 소득 증빙이 어려우신가요? 저희에게 연락주세요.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여유자금, 사업자금 이억까지 추가 대출 가능하고 기대출 있는 분들도 대환 가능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전화주세요.